그 이제 프랑스 달팽이 요리처럼.
응. 오케이, 이제 밥 비비자.
네.
숟가락만 푹 쑤셔갖고 그냥 같이 떠먹어.
쌀밥이 들어가면 지금 또 맛있겠다.
괜찮다.
나 딱 이 정도까지. 그러면
자, 물김치만 가져와.
아유, 아유.
자, 숟가락들 하나씩. 예. 이거 다 넣기는 너무 많다.
네.
한번 해보자. 밥에다. 비빔밥에는 참기름 들어가야지.
아.
맞는 말이야. 이게 봐도 맛있는데 TV로 보게 되면 이게 훨씬 더 맛있어 보여요.
야, 지금 TV 보는 사람 죽겠다, 진짜. 와, 맛있겠다.
이 하나는 화끈한 맛까지 들어갔네.
와, 맛있겠다.
사실은 자, 드십시오. 각자 덜어다가. 허경환 씨 나올 때 더 맛있는 거 하는 것 같아.
예, 예. 아, 그럼요. 제가 좀 그런 복이 있습니다. 예. 특집복.
맛있어.
막 좋아요.
딱 좋아. 아우, 맛있다.
맛있어요. 근데 아마 끝내준다 이거.
이거.
맛있다는 소리 못하겠어.
와. 맛있다. 진짜 맛있다. 진짜 배고플 때 막 떠서 먹으면서 안에서 막 느끼면서 먹을 때 있잖아요. 완전 그 맛이야.
그리고 아까 꼬막 삶을 동안에 양념을 미리 밑간을 해갖고 어느 정도 간이 밴 다음에 꼬막에 이렇게 비비니까 맛이 좋잖아요.
맛이 뒤끝까지 쫙 이렇게.
쫙 오잖아. 근데 맨날 된장찌개, 김치 뭐 하고 하다가 질리잖아. 그러면 쌈박하게 한 달에 한 번씩은 해 먹으면 좋겠어.
그럼요. 그죠.
셰프님들께서 오늘 나 좀 도와줘. 오리 농장 하시는 분이.